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배진영 기자입니다. 오늘은 책 한 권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네. 데런 에스모글루와 제임스 A. 로빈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라는 책입니다. 나온 지 이게 2012년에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그러니까 나온 지 한 8년 되는 책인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왜 어떤 나라는 잘 살고 어떤 나라는 가난한가, 거기에 대한 책입니다. 여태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왜 어떤 나라는 가난하고 어떤 나라는 부자인지 거기에 대한 해답을 갖다 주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후 탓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말하자면 적당히 온난 혹은 한대지방이 낮고 열대지방 사람들은 게을러서 안 된다. 또 종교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프로테스탄티즘을 하는 나라는 잘 살고 카톨릭이나 이슬람을 하는 나라들은 가난하다 이런 주장도 있었고요. 문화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인종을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요새는 인종 얘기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책은 나온 지는 한 8년 됐는데 어떤 나라는 가난하고 어떤 나라는 부자인가, 어떤 나라는 잘 살고 어떤 나라는 어렵게 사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벌써 고전의 반열에 오른 그런 책입니다. 나온 지 8년밖에 안 되는 책이 고전 반열에 올랐다. 그러니까 좀 심한 거 아니냐 그러시겠지만은 여기 이 저자들의 주장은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사유재산권을 보장을 하고 공정한 경쟁을 갖다 인정을 하고 인센티브를 인정해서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포용적 경제체제, 이런 체제는 경제가 발전을 하고, 그 다음에 소수가 부와 권력을 독점하면서 다수로부터 착취를 하는 그런 착취적 경제체제는 경제 발전을 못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겠느냐 그러겠지만은 이걸 갖다가 이제 아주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하는 얘기 중에서 보면은 노갈레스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미국 애리조나주에도 노갈레스라는 시가 있고 멕시코에도 노갈레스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과 멕시코의 국경을 사이에 두고 있는 그런 도시죠. 원래는 하나의 도시였는데 19세기 중반에 미국이 이제 멕시코와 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또 멕시코로부터 땅을 사들이면서 북쪽에 있는 노갈레스는 미국 땅이 된 거고 남쪽에 있는 노갈레스는 스페인 땅이 된 겁니다.
그런데 당연히 미국에 있는 노갈레스시는 남쪽에 있는 멕시코의 노갈레스시보다 1인당 국민소득이 3배 이상 높고 평균 수명도 10년 이상 길다고 합니다. 뭐 미국이라고는 그러지만은 아시다시피 애리조나, 뉴멕시코, 캘리포니아 이쪽에는 이제 히스패닉들이 많이 살죠. 어떤 문화적인 바탕이나 역사적인 전통은 멕시코와 크게 다르지 않은 지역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차이가 났느냐? 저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북쪽에 미국에 있는 노갈레스시는 옛날 영국 식민지의 전통과 시스템을 이어받았고, 멕시코에 있는 노갈레스시는 스페인 식민지의 시스템을 물려받았다는 거죠. 그럼 이게 어떻게 다르냐? 원래 스페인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미국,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기 전에도 중남미, 그전에는 중남미 대륙 쪽이 북아메리카 대륙보다 훨씬 풍요한 지역이었습니다. 날씨도 좋고 금이나 은과 같은 자원도 풍부하고, 그래서 비교적 일찍부터 중앙집권 국가가 형성이 되고, 그래서 뭐 잉카 제국, 아즈텍 제국, 마야 제국 이런 것들이 이제 중남미에 있었는데 북아메리카에 그런 나라들이 없었죠. 그야말로 우리가 서북에서 보는 것 같은 그냥 인디안 추장들을 갖다가 중심으로 하는 부족국가 이 정도 수준이었던 거죠. 그런데 중남미 지역은 스페인이 들어온 다음에 금광이나 은광을 발견을 하면서 원주민 노동력을 동원해서 강제노동을 통해서 금과 은을 채취해서 이걸 갖다가 스페인 본국으로 실어가는, 그리고 식민지와의 무역을 왕실이 독점하는 착취적 경제체제가 이어졌다는 거죠. 반면에 북아메리카 지역은 처음에는 영국 사람들이 북아메리카에도 뭔가 은이나 금이 있을 줄 알고 갔는데 가봤더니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죠. 날씨도 안 좋고. 결국은 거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개인들이 무지무지한 노력을 했어야 되고, 이들이 거기서 살아남고 노력하게 하기 위해서 개인의 창의와 자유 이런 걸 바탕으로 하는, 그리고 인센티브가 보장이 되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 시스템의 차이가 처음 아메리카 대륙이 발견될 때에는 중남미 쪽이 훨씬 발전하고 풍요로운 사회였지만은 오늘날에 와서는 북아메리카, 뭐 북아메리카라고 해야 뭐 미국하고 캐나다입니다만, 이 북아메리카가 중남미보다 훨씬 발전한 사회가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익숙한 얘기 같지 않습니까? 남북한도 마찬가지죠. 저자들도 남북한 얘기를 합니다. 오랫동안 같은 역사와 문화를 갖고 온 남북한이 오늘날 왜 이렇게 됐느냐? 대한민국은 OECD 가입 국가고 유럽 국가들의 버금가는 국민소득을 누리면서 자유와 번영을 누리고 있는데 북한은 1인당 국민소득이 저기 뭐 아프리카 케냐 수준이다. 그 이유는 뭐야? 한마디로 1945년 이후에 북쪽에는 공산주의 전체주의 시스템이 들어섰고 착취적 경제, 착취적 정치체제가 들어섰는데 남쪽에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도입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책에 보면 참 재밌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아프리카 콩고에서는 15세기, 16세기 이후에 포르투갈 상인들하고 교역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갖고 온 총은 바로 수입을 했는데 포르투갈 상인들이 갖고 온 쟁기는 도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쟁기를 도입을 하면 농업 생산성이 올라가고 백성들을 잘 살게 할 수 있는데 왕은 쟁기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대요. 왜 그랬을까요? 쟁기를 도입을 하면 국민들이 잘 살게 되고 국민들이 잘 살게 되면 더 이상 자기한테 의존하지 않게 되고 자기가 백성들을 갖다가 마음대로 쥐락펴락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쟁기의 도입을 거부했다는 겁니다. 러시아의 니콜라이 1세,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제국의 프란츠 1세는 철도를 갖다 건설하고 공업화하는 걸 반대했다고 합니다. 철도를 건설해서 교통이 편리해지고 공업화를 해서 노동자들이 대도시로 몰려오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사회불안이 야기가 되고 자기들의 전제 권력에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이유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로마의 티베리우스 황제는 어떤 사람이 깨지지 않는 유리를 발명했다고 그러면서 황제한테 그걸 들고 가니까 그 사람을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지금 유리는 굉장히 보물로 취급을 받고 있는데 네 발명이 널리 퍼져갖고 이 귀한 걸 갖다 흙처럼 여기게 되면 그게 되겠느냐 그랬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건설 현장에 쓰는 커다란 대리석 기둥을 갖다가 쉽게 나를 수 있는 운반 도구를 발명을 해서 로마의 베스파시아누스 황제에게 갖고 갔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이런 기계를 만들면 백성들은 어떻게 통치하란 말이냐. 이걸 갖다가 백성들은 이런 걸 갖다 힘들여서 끙끙 나르면서 딴 생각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이런 기계 만들어서 백성들이 편해지면 나는 백성들을 통치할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1세는 참 훌륭한 임금인데 이 사람도 어떤 사람이 양말 짜는 기계를 만들어 갖고서 발명 특허를 신청을 하니까 그걸 거부했다고 그럽니다. 아니, 네가 이런 거 발명한 건 신통한데 이 기계가 보급이 되면 양말 갖다 손으로 짜갖고 먹고 사는 가난한 백성들은 어떡하란 말이냐. 아프리카 서쪽에 시에라리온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의 시아카 스티븐스라고 하는 독재자는 영국 식민지 시절에 만든 철도를 갖다가 걷어버렸습니다. 철도를 파괴하고 철로와 열차 이런 걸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시에라리온 남부 지역으로 다 그 철도가 통하는데 그 철도가 있는 것, 이 사람은 북부 지역이 정치적 기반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철도는 자기의 정치적 반대 세력인 남부 지역을 살찌울 뿐이고 그쪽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정적들한테는 유리하지만 자기한테는 불리하다는 이유로다가 아예 철도를 없애버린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보라서 그런 걸까요? 어떻게 하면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는지, 나라가 잘 살 수 있는지를 몰라서 그런 걸까요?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걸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국민들이 잘 살게 되면, 먹고 살 수 있게 되면 이 사람들은 정치 권력에 대해서 독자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된다. 이런 사람들이 생겨서 노동자들이 도시로 몰려들고 사회적인 변동이 일어나면 그게 사회적 불안 요소가 되고 자기들의 정치 권력, 독재 권력, 전제 권력에 마이너스가 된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거기에 반대를 했던 겁니다. 앞에서 말했던 나라 중에서 로마나 혹은 이제 러시아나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제국 같은 나라들은 이런 어떤 창조적 파괴를 갖다 갖고 올 수 있는 혁신을 거부했기 때문에 결국은 나라가 기울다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명예혁명 이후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보장이 되고 사적 소유권이 보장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다원주의적인, 그래서 정치 권력 간에 서로 대화와 타협으로 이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후에 산업혁명을 하고 세계제국으로 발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가령 이런 포용적 정치경제 시스템이 없는 나라는 어떻게 되느냐. 그런 나라도 어느 정도는 경제 발전을 할 수 있다. 낙후된 부분에 자원을 집중 투입하면 고도 성장이 가능하다. 옛날 소련이 그랬다.
사뮤엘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경제학자가 있죠. 이 사람은 1960년대에 쓴 자기 경제학 교과서에서 1980년대 초가 되면 소련이 미국을 앞지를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81년에 개정판을 내면서는 2000년대 초에는 소련이 미국을 앞지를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뮤엘슨이 개정판 내고 나서 10년 만에 소련이 망했죠. 왜? 한마디로 말해서 창조적 파괴를 가능하게 하는 사적 소유권, 사유재산권, 국민의 자유와 권리, 이게 보장이 안 되는 체제였기 때문입니다. 이 책의 저자들은 중국의 경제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굉장히 비관적으로 봅니다. 지금은 발전하고 있지만 지금 같은 공산당 일당 정치체제, 한마디로 말해 착취적 경제 정치체제 아래서는 발전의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 저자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특히 귀담아 들어야 될 부분은 뭔가 하면은 역사에 정해진 발전 경로가 없다는 겁니다. 한번 어떤 길로 들어섰다고 해서 그게 지속되느냐, 수많은 역사적 우연에 의해서, 특히 정치 권력자의 의지에 의해서 그게 왜곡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베네치아 같은 경우는 모든 국민들이 바다로 나가서 무역을 할 수 있는 포용적 경제체제였지만은 이게 12, 13세기 이후에 소수의 기득권 세력이 무역을 독점하는 체제로 바뀌면서 체제가 기울기 시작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겠느냐. 이 책의 저자들은 한국은 상당히 좋은 모델로 얘기를 합니다. 북한과 비교를 하면서 원래 북한과 같은 역사와 문화를 갖고 있었지만은 1945년 이후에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도입하면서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을 정도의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국도 처음에는 군사정권 시절이라고 얘기하는 그 시절, 박정희 정권 이런 시절에는 상대적으로 경제는 어떤 개인의 그 자유와 창의를 존중을 하는 시장경제를 도입을 하고 그러면서도 인센티브를 갖다 작용을 하고 정치 권력 측면에서는 착취적 정치체제의 요소가 있었다. 하지만 한국은 그 포용적 경제체제, 자유시장 경제를 바탕으로 한 이 경제발전 위에서 정치체제도 1980년대에 포용적 정치체제로 바뀌었고, 그렇게 되면서 한국은 지속적으로 발전해서 오늘날과 같은 훌륭한 그 선진국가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흔히 이제 박정희 전두환 정권 시절에 경제발전을 갖다 비판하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군사정권이 자기들의 부족한 정통성을 메꾸기 위해서 경제발전을 통해서 자기들의 부족한 정통성을 갖다 보완하기 위해서 억지로 경제발전을 추진했다. 뭐 그런 주장을 하는데 저는 그게 말짱 헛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은 아프리카나 중남미의 수많은 군사 독재자들은 정권을 잡은 다음에 경제발전에 신경을 안 썼어요. 그 사람들은 기존에 있었던 착취적 정치 경제제도를 그대로 자기들이 뺏었을 뿐입니다. 총칼을 가지고 기존의 시스템을 뺏은 다음에 자기들이 그 위에 군림을 하면서 착취적 정치 경제 시스템을 계속 이어나간 거죠. 그러면 박정희나 전두환이 그걸 몰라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나 전두환 대통령은 경제 성장을 하면은 중산층이 형성이 되고, 중산층이 형성이 되면 그 사람들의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민주주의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한 얘기 혹은 사적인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들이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독재 정권을 갖다 유지하기보다는, 국민들을 가난하게 놔두기보다는 자기들의 권력에 해를 끼칠 거라는 걸 알면서도 국민들을 갖다가 경제 발전을 통해서 잘 살게 만드는 그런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북한이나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들은 그것과는 정반대되는 선택을 했죠. 뭐 이런 소리 하면은 군사정권을 찬양한다, 이따위 소리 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자기들 정권에 마이너스가 될 거를 갖다 알면서도 경제발전을 추구했던 박정희, 전두환 같은 그런 사람, 그런 지도자를 만날 수 있었던 게 우리한테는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은 어떻습니까? 김정일이, 김정은이 약간의 개혁개방을 하는 시늉을 하다가 그게 조금만 자기들의 정치 권력에 마이너스가 될 것 같다 그러면 그걸 그대로 갈아엎지 않습니까? 그 바람에 북한은 지금도 저 모양 저 꼴 아닙니까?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이 책의 저자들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거는 역사에 정해진 발전 경로가 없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그게 후퇴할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번영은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그대로 굴러가는 것일까요?
그냥 이대로 있어도 삼성이나 LG나 현대자동차가 그대로 잘 나가는 거고 우리는 계속 이 번영을 누릴 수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가 자유와 경쟁과 혁신과 이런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세력이 정권을 잡고 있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은 혁신과 발전에 대해서 적대적인 거는 비단 현 집권 세력뿐만 아닙니다. 미래통합당도 거기서 별로 안 달라요. 대표적인 게 타다금지법입니다. 택시 보호하겠다고 타다금지하는 데에는 여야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 됐다고 해서 국민들한테 생돈을 나눠주겠다고 팔 걷어붙이는 데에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차이가 있다면은 여당은 100만 원 주겠다는 거고 야당은 50만 원 주겠다는 거죠. 그 야당이 바보죠. 100만 원 줄게 50만 원 줄게 그러면 누가 50만 원 주는 쪽에 표 찍겠습니까? 100만 원 주는 데 찍지. 차라리 여당은 100만 원 주겠다고 그러지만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싸워야죠. 저희 미래통합당은 뭐 특정한 정당 얘기해서 그렇습니다만 그래서 안 됩니다. 그 손정의 씨라고 있죠. 제1교포 2세로 다 일본의 그 유명한 벤처기업가. 뭐 저도 들은 얘기를 해서 확인은 안 됩니다만은 이 손정의 씨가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서 강조를 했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첫째가 AI, 둘째도 AI, 셋째도 AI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AI라는 것은 조류독감이 아니고 인공지능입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 얘기를 듣고 참모들한테 손정의 씨가 이렇게 얘기하더라. 그랬더니 참모들이 그랬답니다. 인공지능 AI 도입하면 실업자가 늘 텐데요. 참 1920년대에 인력거꾼들이 택시 도입하지 말라고 데모했던 거 아십니까? 그 다음에 영국에서는 적기법이라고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말해서 자동차는 마차보다 빨리 달리지 못한다고 하는 법을 만든 적도 있습니다. 왜? 마부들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다고 해서 인력거꾼들이 마부들이 보호가 됐습니까? 시대의 흐름, 혁신과 발전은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권력을 쥔 사람들이 작심하고 가로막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책은. 그러면 나라의 발전이 후퇴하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본 책에서 깜짝 놀란 게 일제 말기만 해도 서북 지역, 평안도 지역의 1인당 토지 소유 면적이나 그 다음에 1인당 소득이 호남 지역보다 3분의 1이 높았다고 합니다. 호남이나 영남 지역, 남한 지역에는 양반 상놈의 구별이 아직도 남아 있어가지고 지주제도가 온전해 있어서 이 농민들이 지주제하에서 열심히 일할 동기가 없으니까 토지 소유하는 거, 1인당 생산하는 게 그랬는데, 원래 조선시대에도 서북지역은 차별을 받으면서 양반이 없었고, 그 다음에 일찌감치 기독교와 근대 문명을 받아들여서 스스로 자기의 운명을 개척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일제 말기에는 북한 지역이 남쪽보다 소득 수준이나 1인당 토지 면적이 높았다는 거죠. 체격도 북한 사람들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북한 사람들은 억세게 장사했고 남쪽 사람들은 성격이 유순했죠. 근데 70년 만에 확 달라져 버렸습니다. 북한 사람들 체격도 지금보다 우리보다 작아졌고요. 1인당 평균 수명이 10년 이상 아래입니다. 국민소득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일제 말기 기준대로면은 지금 우리보다 더 잘 살고 있어야 될 북한이 왜 저 모양 저 꼴이 됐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은 어떻게 그 찢어지게 가난했던 나라가 여기까지 올라왔습니까? 거기에 대한 해답을 보여주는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상당히 두껍습니다. 이게 한 700페이지가 넘는 책인데 그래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금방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디쯤 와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을 앞으로도 계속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의 자식 세대한테 지금처럼 자유롭고 잘 사는 나라를 물려줄 수 있을까요? 저는 열흘 앞으로 다가온 4.15 총선이 그 갈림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투표 똑바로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